네, 전비태세 검열단장님 보고를 하셨는데 한 삼십 일, 삼십 일 가까이 점검을 했는데 대통령 경호처장이나 경호처는 점검했습니까? Yes, no만 얘기해 주세요. 시간 없으니까.
저희는 수방사하고 일 방공여단을 했습니다.
경호처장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그쪽은 수방
국방부 장관 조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장관님 조사는 안 했습니다.
합참의장 대상으로 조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합참은 실시했습니다.
합참의장을 대상으로 했습니까?
사, 사람을 가지고 하지 않고 합참 관련 부서하고 예.
아니 그러니까 합참의장을 조사해야 되잖아요. 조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합참 의장님은 제가 하지 않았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제대로 된 검열이 이루어지지 않았죠. 이것은 작전 실패, 경호 실패, 위기관리 실패인데 경호 실패와 위기관리 실패는 전혀 점검이 안 되고 작전 실패 중에서도 제일 당사자인 합참의장과 장관을 하지 않은 이 전비태세 검열단의 보고는 저는 신뢰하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위원님 발언 기회 주시면 추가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국민이 신뢰할지 모르겠습니까? 다음은 국방, 국군 방첩사령관님 나와주세요. 이것도 시간에 제외해 주세요.
네, 방첩사 참모장입니다.
네, 참모장님, 그 무인기 침투 이후에 국정원과 방첩사가 어, 여러 가지 조사와 사찰을 하고 있죠.
보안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런 보안 조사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어, 국정원은 누굴 대상으로 했습니까?
국정원은 국방부에 있는 공무원들 대상으로 했습니다.
또
저희 뭐 방첩사령부에서는 합참과 군 관계자들 대상으로 보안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방첩사는 아마 군인을 대상으로 했을 거고 국정원이 조직적으로 들어가서 공무원뿐만 아니라 그 조선일보 같은 언론사라든가 저와 같은 사람을 대상으로 조사했다고 저는 어, 의혹을 갖고 있어요. 어, 이것은 명백한 사찰이면서도 이것은 명백하게 어, 언론에 재갈을 물리고 국회에 재갈을 물리게 하는 것이죠. 결과 나왔습니까? 조사 결과?
현재 보안 조사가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안조사가 진행되면 군은 되게 위축돼 있겠네요. 들어가세요. 방첩사와 국정원이 보안에 관련돼서 북한 무인기 관련해서 이렇게 조사를 하고 있죠. 총구 방향을 엉뚱한 데로 하고 있어요. 이것에 대해서 본질적인 문제가 뭔지 후속 조치를 어떻게 해야 될지의 주안을 가지지 않고 하사를 다른 데로 돌리고 있죠. 어, 합참의장님,
예.
어, 수박, 일 군단의 월롱진지 가보셨습니까?
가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가봤는데 거기서 보니까 당일날 열 시 십구 분에 최초로 탐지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수방사 진지에서 열 시 삼십팔 분경에 탐지가 됐어요. 그 위치가 어디였습니까? 탐지 위치가.
수방사 진지에서 탐지한 것이.
삼십팔 분에 탐지했지만 그것이 무인기라고 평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는.
그리고 어, 비, 아니죠. 그때는 분명히 어, 일 군단하고 수방사에게 중첩이 됐기 때문에 그것을 무인기로 판단했다고 전비태세 검열단에서는 얘기했어요. 삼십팔 분과 사십 분에는 어, 시간 거리상 봤을 때 상당히 서울 지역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죠. 비행금지 구역의 무인기가 몇 시에 어, 침투했습니까?
비행금지 구역에 진입한 시간은 전반적인 작, 어, 무인기의 항적을 유추할 수 있기 때문에 설명이 제한이 됩니다.
그것은 경호처의 책임을 넘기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시간상으로 보면은 어, 비행 속도가, 무인기 비행 속도가 얼마였죠?
무인기 속도는 칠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이상 변칙적이었습니다.
칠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면은 그 군사 분계선에서 용산 대통령실까지 직선거리가 얼마입니까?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였습니다.
사십에서 오십이죠. 그러면은 아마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걸렸을 텐데, 어, 열 시 한 오십 분경으로 보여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수방사 망월 진, 수방사 진지에서 두 번째 탐지된 시간이 열한 시 십사 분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전비태세 검열단에서. 열한 시 십사 분이면은 복귀할 시간입니다. 어디, 위치가 어디에서 탐지됐습니까?
마찬가지 그 탐지 지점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없죠. 그러면 요 시간은 아마 한 요 위치로 보게 되면 복귀하는 한 이분의 일 지점쯤 되겠더라고요. 시간상. 그 다음에 케이에이원이 대응 출격을, 어, 했다가 열한 시 삼십구 분에 추락했죠.
예.
공작사 누구 나오신 분 나와주세요.
예, 공작사 참모장입니다.
예, 공작사 참모장 케이에이원이 출격할 때 목표 지점을 어디로 했습니까? 고향으로 가도록 임무 줬습니까? 파주입니까? 서울입니까?
그때는 사실 목표 지점까지는 아니고 일단 비상 출격만 시킨 상태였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지작사 참모장님 나와주세요. 일 군단 월롱진지에 갔을 때 월롱진지에서는 들어올 때도 탐지했지만은 복귀할 때도 탐지했다고 했어요. 복귀할 때 탐지한 시간이 어, 몇 시입니까?
네, 그 내용은 정확히 어, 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엠디엘을 넘어간 시간은 몇 시예요?
어, 저희가 알고 있는 것은 탐지 소실된 시간 어, 십삼 시 사십 분경 그 내용밖에 없습니다.
아니, 지작사가 작전하는데 엠디엘을 넘었다 안 넘었다도 구분을 못해요?
들어가 주세요. 지작사 다시 나와 주세요. 국방부 일 차 보고에서도 그렇고 오늘 보고도 그렇고 다섯 차례, 차례에 걸쳐서 해병 이 사단과 구 사단이 경고 사격을 했습니다. 경고 사격한 시간이 몇 시죠?
어, 그 경고 사격한 실제 시간은 정확히 어, 확인된 것은 없습니다.
확인돼, 이건 상황일지만 봐도 아는데 무슨 확인되지 않았습니까?
합참의장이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얘기하세요.
예, 경고 사격은 십삼 시경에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합참의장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본의원이 그 민간인들로부터 제보 받은 바에 의하면은 열한 시가 좀 넘어서 해병 이 사단 김포 지역에서 총소리가 났다라는 전 받았어요. 그것은 서울에서 왔던 항적이 복귀할 시간에 사격한 걸로 추정이 되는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제가 거짓말로 보고 드릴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면 언제 했습니까? 그래서 들어가십시오. 어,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봤을 때 일 분만 더 주십시오.
네. 일 분 드리겠습니다.
서울, 네, 서울에 들어왔던, 어, 무인기는 열 시 십구 분에 들어와서 아무리 정찰을 하고 늦어도 비행 속도와 거리로 봤을 때 또 망월진지나 어, 월롱진지에서 복귀하는 걸 탐지했다고 볼 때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될 걸로 추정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열두 시 이전에 무인기가 복귀를 엠디엘로 했고 북한 지역에서 내리는 거죠. 내릴 때는 한 삼십 분 소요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착륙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기 때문에. 그러면은 일 차 무인기 침투 이후에 장관도 알았고 대통령도 알은 겁니다. 이, 그리고 이 차로 이제 김포반도에 네 대가 간 겁니다. 어떻게 서울 상공을 지나서 무인기가 간 다음에 장관과 대통령이 알 수가 있는 거죠? 한번 답변해 보세요.
네, 무인기는 어, 김병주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한 개의 속도로 고도로 비행한 것이 아니라 속도가 변환이 있었고 고도도 변환이 있었습니다. 또 이륙할 때, 착륙할 때 말씀하신 것처럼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런 것들 감안했을 때 최초에 보고 드린 것처럼 첫 번째 서울 상공을 통, 어, 진입, 침입했던 무인기는 십삼 시 사십 분에 복귀한 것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경, 엠디엘은 십삼 시 이십 분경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